네, 안녕하세요. 시장의소리 시장맨 허동구.
최수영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안동 북부시장을 찾아왔습니다. 먼저 이 시장의 회장님을 먼저 모시고 서진 씨를 모시고 시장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동 북문시장에서 삼십오 년째 식품점을 경영하고 있으며 현 상인회 회장을 맡고 있는 허경환입니다.
오늘 멀리서 또 한 걸음에 달려온 우리 박서진 가수님을 초대하겠습니다. 서진 가수님, 네.
서진 씨, 어서 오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. 오늘도 보네요. 오늘 여기는 또 어디죠?
네네. <laughs> 오늘은 북문시장입니다.
북문시장. 네, 북문시장에 또 찾아왔는데 오늘은 회장님과 같이 여기 시장에 뭐가 좋은 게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. 네.
네, 어, 이거 한번 볼까요? 그러면은 서진 씨 이거 뭔지 알아요? 쪽파, 그렇지, 파.
쪽파.
파 이천 원.
<laughs>
그러고 잠깐만, 장바구니 이거 주는 거예요? 아, 시장에서 준 거예요? 아, 시장에서 이걸 잠깐만요.
음.
아, 북문시장 회장님이 주셨다.
어.
그러면은 어, 봉지에 넣지 마세요. 이거는 봉지에 넣지 말고 이게 봉지를 쓰면은 환경이 오염이 돼요. 그래서 이 시장 상인 회장님이 이거를 지금 장바구니를 만들어 가지고 나눠주신 거예요.
와.
음.
그래, 봉지에 넣으면은 또 비리를 버려야 되잖아.
네네.
그래서 그렇죠. 이거는 한번 쓰고 장바구니를 안 버리잖아. 버릴 거예요?
네네. 아니, 안 버리, 저걸 어떻게 버려요.
안 버리지, 못 버리지.
네네.
그래, 이제 앞으로도 혹시 서진 씨가 장을 볼 일이 잘 없겠지만 장을 본다면은 장바구니를 하나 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
네네.
네, 그러면은 자, 우리가 라이브 커머스장으로 자, 이동을 한번 해보고 지금 행복어울림마당 행사에 안동 북문시장 덕자네 산들절임 준비가 되고 있네요.
아, 우리 서진 씨 오늘도 진짜 어, 완전 좀 밝은색 옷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데 어, 우리 밝은색 옷 입고 오늘 장아찌, 오늘 장아찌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서진 씨와 함께합니다.
네. 네네.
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자, 지금 제가 입구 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열 체크 다 하고요.
네. 네.
사회적 거리두기로 다 앉아 있고요.
네. 네, 네.
마스크 착용 다 하고 있습니다.
아니, 오늘 저희가 이 산들장아찌를 좀 보여드리잖아요.
그렇죠.
그쵸? 산나물도 있고 마늘도 있고 오이지에 머위에 진짜 기가 막힙니다.
거기다가 건강까지.
어, 어.
마늘은 또 좋잖아요, 몸에.
맞습니다.
네.
여러분 건강관리 중요합니다. 평소에 뭐 이것저것 좋은 거 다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반찬으로 이렇게 건강한 반찬 먹으면 얼마나 건강해질까요? 진짜 대박이죠.
그렇죠. 네.
대박이죠. 네.
뭔가 약 같은 거는 챙겨 먹으려면 제 시간에 이렇게 챙겨 먹어야 되지만 삼시세끼 우리는 다 챙겨 먹어야 되잖아요.
네. 네, 네, 네. 음.
그때 반찬으로 편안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.
그렇죠, 그렇죠. 음.
네.
그렇죠, 그렇죠.
마늘을 제가 장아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서진 씨가 준대잖아.
아, 제가 먹여드릴게요.
네.
밥을 이렇게 올리고.
밥을 올리고.
밥 너무 조금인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.
아니요, 계획적이야.
하나 올리고
아, 마늘도 진짜 큰 거.
또 하나 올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올리고.
아. <laughs> 어머, 다들 좋아하시네요. 자, 이 극한 직업인 것 같아. 자,
오늘, 아, 오늘 저녁에 일찍 들어가. <laughs> 기가 막히죠?
음, 음, 맛있어.
맛있지?
음,
어. 지금 약간, 그러니까 마늘이라고 해서 다 이렇게 맵기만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저희 이제 덕자 언니가 다 직접 담근 이 마늘 장아찌 그리고 다 장아찌들은 어, 본연의 맛은 살리면서 약간 맵고 약간 이런 맛들을 좀 죽였죠.
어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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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쵸? 그래서 새콤달콤한 그런 맛과 밥하고 먹으면 찰떡. 자, 그러면 저희 서진 씨는 어, 어, 잠시 뒤에 공연을 위해서 저희가 잠시 좀 이렇게 좀 <laughs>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고.
네, 잠시 뒤에 인사를 드리기로 하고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하고 네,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어.
감사합니다.
네, 서진 씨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밝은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봄 저리 개차구는 사람이 사랑이었으리라. 작년 봄에 모여자 찍은 사진은 하염없이 반가워 없는 즐거운 시절에 자주 걸은 이별은 눈물 찾아 이별 가득 불러주던 못 잊은 사람아.